안녕하세요. 반석꽃농장 전영섭입니다. 저는 농촌에 귀농한 지 어느덧 이십오 년이 되었습니다. 예, 농업 관련 학교, 고등학교와 대학교, 농업 관련 회사, 연구소를 근무하고 어, 결혼 후에 일 년 있다가 귀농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어느덧 그 기간이 이십오 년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저는 야채, 뭐, 어, 과채류, 뭐, 엽채류, 화해 같이 복합으로 해오다가 이제 화, 에, 복합으로 해오다가 이제 야채, 채소류는 다 금하고 이제 꽃맛, 분화류, 어, 절화류, 꽃만 재배하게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골에서 살면서 제일로 힘들고 어려운 점이 있다면은 농산물 제값받기입니다. 농산물을 어떻게 제값을 받아서 판로 문제, 어떻게 하면 제값을 받아서 판로를 하냐, 판냐, 판매를 하냐, 그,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고민한 끝에 화훼 농사를 하면서 고민한 끝에 내가 유통 단계를 축소해서 직접 판매하면 되겠다. 그래서 어, 꽃농사, 꽃가게를 십여 년 전에 삼내 아이씨 근처에 도로변에 매장을 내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꽃농장은 이천여 평을 합니다. 천 평은 왁스플라워라는 절화류를 재배하고 천 평은 분화류, 화분류, 다육이가 한 삼사백 평, 허브류가 뭐 삼사백 평, 관엽류, 기타 여러 가지 천 평은 바닥에 쫙 다품종 소량 생산, 화분류를, 꽃 화분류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재배한 것들을 지금 보시는 이런 화원에서 갖다 놓고 거의 제가 육십, 칠십 퍼센트, 칠십, 팔십 퍼센트는 농사 진 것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통 단계를 축소하기 때문에 소비자들과 생, 소비자와 생산자와 만족할 수 있는 그러한 정직한 이렇게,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지요. 그리고 부단히 판매 제값 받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한 결과 또한 직접 이렇게 화원도 하지만은 칠, 팔 년 전에 로컬푸드, 완주군 로컬푸드 일 번지 로컬푸드 협동조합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처음에 제가 화훼류를 이렇게 판매하게 됩니다. 예, 화훼류는 처음에 제가 로컬푸드는 처음에 매장에 출하하고 지금은 한 십여 농가가 판매가 잘 되니까, 판매가 잘 되니까 십여 농가가 이렇게 판매하게 되지요. 그래서 거기서 뭐 대의원도 하고 로컬푸드 협동조합 감사도 하고 임원으로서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운영하는데 굉장히 많은 이렇게 여러분 많은 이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로 여러분들 직거래도 하지만 이렇게 부단히 판매를 노력한다고 그랬죠. 직접 판매도 하지만 로컬푸드도 하지만 또한 저는 에스엔에스를 최근에 완주 로컬푸드, 완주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일 년 과정을 이렇게 배웠습니다. 페이스북, 그 다음에 블로그, 홈페이지, 유튜브. 그리고 요즘에는 페이스북하고 블로그도 조금 하지만 제일로 유튜브를 이렇게 최근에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의 구독자가 날로 날로 증대해서 거의 이천 명 정도가 넘어설어서 이렇게 유튜브로 인해서 주문이, 택배 주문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광고 수입도 뜨게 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판매 수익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은 농민들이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된다. 노력하지면 안 된다. 계속 공부해야 된다. 배워야 된다. 그런 것을 많이 느끼면서 더욱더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소득 증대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이번 기회를 통해서 같이 협력하며 이렇게 좋은 정보 교류해서 더 많은 소득 증대를 위해서 열심히 이렇게 우리, 우리 이렇게 모인 분들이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무쪼록 일 년 과정 매월 이렇게 하지만은 남, 남도록 계획했던 모든 목표들을 달성하는 모든 우리의 모인 우리의 모든 분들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끝까지 인내하면서 열심히 파이팅 아자아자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